11월 21일 내일 금요일 임시점검을 통해 업데이트 내용을 안내드립니다. 시공의 균열, 유지시간 및 상대 종족 지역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조정됩니다. 시공의 균열 유지시간이 1시간에서 30분으로 조정됩니다. 그리고 시공의 균열 진입 후 상대 종족 지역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1시간에서 30분으로 조정됩니다. 이게 근데 상대 지역 넘어가서 쟁하는 게, 이래서 이게 초반에 넘어가서 선발대들이 지금 꿀 되게 많이 빨았을 텐데, 이게 성장하는데 좀 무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거를 30분으로 좀 줄인 것 같네요. 자, PVP로 획득할 수 있는 어포의 획득 규칙을 보완했대. 자신보다 낮은 레벨의 상대 종족 캐릭터의 전투 시 레벨 차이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어비스 포인트가 20% 감소됩니다. 야, 이거를 레벨 상관없이 쪼렙도 똑같이 어포를 받았어? 그럼 개꿀 빨았겠네. 5레벨 이상 차이가 날 경우 어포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. 그럼 그전에는 획득했다는 거 아니야. 다만 자신보다 높은 레벨의 다른 종족 플레이어를 상대할 때는 레벨 차이와 무관하게 규칙에 따른 보상을 100% 획득 가능합니다. 상대 종족 정보의 캐릭터 레벨이 표시됩니다. 또한 몬스터와 동일하게 다른 종족 플레이어의 캐릭터도 레벨 차이에 비례하여 캐릭터명의 컬러가 변경됩니다. 그러니까 레벨에 따라서 레벨이 높으면 좀 더 진한 색, 뭐 보라색, 동레벨은 빨간색, 뭐 아이온 1을 기준으로 하면은 경비병이 더욱 강해집니다. 거점에 상주하는 경비, 이거 야, 누가 벌써 마을 테러 했나 보네. <laughs> 조정됩니다. 자, 궁성, 저격 5% 상향, 속사 5% 상향, 표적, 광풍, 표적까지 5%고 광풍이랑 파열은 7%. 야, 궁성이 벌써부터 버프를 받네요. 치유. 자, 약화랑 고통의 연쇄 15% 상향됐고요. 단죄 7% 상향, 병력 5% 상향. 단죄랑 뭐 병력은 딜 스킬이고 약화랑 고통은 디버프 스킬 아니야? 그지? 차주 수요일 정기점검 수정사항 안내. 특수펫 획득 시 특수종족 이해도의 경험치가 증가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. 차주 수요일 정기점검 이후에 특수펫 획득으로 상승한 이해도 경험치는 초기화될 예정입니다. 필드 곳곳을 돌아다니는 로밍형 경비병이 추가됩니다. 아, 넘어왔을 때 이제 경비병 아이온 1처럼 경비가 하나도 없었나 보네. 그러면은 와. 자, 이렇게 해서 내일 임시점검을 하는데 내일 임시점검 시간은 안 나와 있네.